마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다 라는 것을 증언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마가가 증언을 하는데, 마가의 이 증언은 삼위 하나님의 자신을 증거하시는 것을 바탕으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였거든요. 첫 번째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거하셨냐 그러면, 예수님이 세례받고 나실 때에, 세례받고 난 이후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잖아요. 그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선포로 인해서 예수님이 복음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확실하게 증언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에게 임하십니다. 일 장 십 절에 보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예수님께 비둘기같이 내려오셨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성령 하나님이 증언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셔요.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은 잡히고 감옥에 갇히죠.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는데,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이 복음이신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증명해 보이죠. 그 증명해 보이는 구체적인 사건들이 일 장 십육 절 이하에 쭉 계속 나와요. 이제 예수님이 자신이 복음이시다라고 하는 그 증거를 구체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사역들을 통해서 드러내 보이시죠. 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을 부르셔서 어부였잖아요. 세상에 빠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도록 하심으로 인해서 자신이 복음이시다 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고, 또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셔요.
그리고 이십구 절 이하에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각종 병든 자를 고치십니다. 일 장 삼십오 절 이하에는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시죠. 또 일 장 사십 절 이하에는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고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중풍병자를 고치셔요. 제자를 부르신 것과 각생 병든 자들을 고쳐주신 것과 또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복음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사역이라고. 아이고 참 안됐다. 짠하다. 내가 저것들 좀 도와줘야지. 아, 저것들에게 뭐가 좀 필요하겠다. 단순히 그런, 그런 마음에 의해서 예수님이 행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도 의미 없이 행하시는 그런 일이 없잖아요. 전부 다 그런 목적과 뜻을 가지시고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사역을 통해서 자신이 복음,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죠. 특별히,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삼 절 이하의 본문에 보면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는 사람을 부르죠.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십사 절에 나를 따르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십니다. 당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무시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천대받는 그런 사람들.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앉아서 잡수실 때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아 있었다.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멸시, 천대를 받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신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내 편한 사람, 내게 유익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잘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죠. 당연한 거니까. 내게 친절하게 베푸는 사람에게 친절을 대하는 거, 그건 복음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로부터 무시, 멸시, 천대받고 소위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복음 되심을 레위라는 사람을 부르시는 것으로 나타내 보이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십칠 절에 이야기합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수님이 진짜 복음일 수 있는 것을 연약한 자, 병든 자, 예수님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 속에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이 복음 되시면 모든 사람에게 해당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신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구체적인 사역들을 통해서 자신이 복음이신 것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다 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진정한 신랑이시고 택함 받은 자는 그의 신부다 라는 거죠. 이 금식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 금식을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뭐 언제 해야 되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복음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신랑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이지, 뭐 언제 금식을 하고 뭐 몇 날 금식을 하고 며칠 해야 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신랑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감당해야 될 그 사명, 복음으로서 감당해야 될 그 사명, 그 사명이 끝나고 나면, 끝나고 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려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복음이시고 그 복음을 대하는 택함받은 자들의 태도가 어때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우리가 금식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또 우리가 금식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뭐 얼마나 큰 영향이 끼쳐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그런데 사람들은 그 어느 한 사건, 어떤 행위, 그리고 이십삼 절 이하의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죠. 어떤 날, 이런 것을 중요하게 여겨서 그것에 목을 매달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지, 그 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까? 먹고 안 먹고가 중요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날의 주인, 특별히 안식일의 주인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해놓고 그것에서 벗어나면 모든 것을 죄라고 취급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안식일뿐만 아니라 모든 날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모든 날의 중요성. 안식일을 강조하신 것이 아니라 안식일과 똑같이 모든 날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치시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내가 아플 때만 예수님이 복음입니까? 내가 가난할 때만 예수님이 복음이냐고요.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예수님은 복음이죠. 내게 필요할 때만 예수님이 복음이냐고요. 내가 뭔가 하고 싶을 때만 예수님이 복음입니까? 그럼 복음이 아니죠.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 응답할 때만 예수님 복음이고 평상시에는 그렇지 않아. 그럼 복음일 수가 없죠. 그래서 금식 논쟁이나 안식일 논쟁에 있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핵심은 언제 어떤 상황 어느 날에 관계없이 예수님의 복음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한결같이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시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어느 특정한 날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복음이시고 그리스도 왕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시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 모든 날에 우리 인생이 바른 태도를 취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복음이실 수 있는 것은 모든 날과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그의 뜻하심대로 역사하셔서 모든 영혼과 육체를 고치시고 싸매시고 온전하게 하심으로 차별 없으신 사랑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복음인 겁니다. 형통할 때도 예수님이, 또 곤고하고 또 고달플 때에도 예수님이 복음이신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누릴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그렇게 고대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만이 복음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의 태도가 삶의 현장에 이렇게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치셨어요. 뭘로요? 구체적인 사역들을 통해 중풍병자, 나병환자, 귀신 들린 자, 각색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는 것들을 통해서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복음을 드러내십니다. 복음을 드러내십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께서 복음이심을 신뢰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기대하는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그분을 기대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복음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나 또 좋을 때나 언제든지 그분만을 기대하는 거죠. 세 번째로 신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신부로서의 신실함을 드러내 보이자. 신실함을.
지금 그분이 옆에 계실 때나 계시지 않을 때나 내가 느껴질 때나 느껴지지 않을 때나 내 감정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여전히 신실하게, 그래서 우리가 그분에 대한 한결같은 태도를 취해야 돼요. 그러려면 늘 말씀이 우리의 가까이 있어야죠. 우리가 그분 앞에 더 가까이 나가니. 그래야 할 때에 신부로서의 신실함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기대하며 나가는 그런 귀한 한날이 되시고, 그로 인해서 얻게 되는 영혼육의 풍성함과 강건함이 우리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